권세라는 것은 어떤 힘을 말하는 거예요. 말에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를 향해 이 빌어먹을 놈, 정말 그 놈이 빌어먹는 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족에게, 자식에게 이 빌어먹을 놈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말할 수 없고 절대 말해서도 안 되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언어 생활에 대한 중요성, 우리가 새벽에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인데, 우리가 오늘 참 귀한 말씀이라 오늘 주일에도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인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생활을 잘해야 돼요? 잘 안 해도 돼요? 어, 당연히 잘해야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하나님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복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 생활을 잘해야 돼요? 잘 안 해도 돼요? 잘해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지 누구에게 응답하시겠어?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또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배 생활도 잘해야 되고 기도 생활도 잘해야 되고 뭐 교회 와서 봉사헌신도 잘해야 되겠지만 또 중요한 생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그리스도인의 언어 생활입니다. 왜 그럴까? 팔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아멘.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을 만큼 혀를 길들인다는 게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혀를 잘 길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혀에게는 엄청난 파괴적인 힘이 있어. 첫째는 쉬지 아니하는 뭐예요? 악이고, 죽이는 뭐가 가득해요? 독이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말, 우리의 잘못된 말이 악함이 나올 수 있고 독이 나와 누군가를 죽일 수도 있는 그런 파괴적인 그런 성격을 가진 것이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 생활도 잘해야 되고 기도 생활도 잘해야 되고 말씀의 생활도 잘해야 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 생활을, 신앙의 생활을 통해 우리의 말이 아름다운 신앙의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언어 생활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끔 우스갯소리로 말할 때 있잖아요. 어느 교회 권사님이 참 교회 와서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 생활도 잘하고 홍사, 헌신도 잘하고 봉사도 잘하는데 문제는 밖에 나가서 모두 잘해요. 싸움도 잘해. 또 뭐도 잘해. 욕도 잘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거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입니다. 아, 예배만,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생활 잘하고 말씀 생활 잘하는데 그게 우리의 말을 통해 아름답게 나가야지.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뭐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온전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믿음에 성숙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 또 기도함을 통해 신앙의 성숙됨을 나타낼 수 있는 증표가 뭐냐? 말이라는 거예요, 결국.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시고 말을 통하여 온전한 사람이 되셔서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함을 통하여 믿음의 온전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첫 번째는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아멘. 어떤 글에 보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밥 먹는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의 어떤 성격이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급하게 먹는 사람, 뭐도 급해요? 어, 성격도 급해. 그리고 소리 내며 먹는 사람, 뭐가 없어요? 눈치가 없는 사람들. 눈치가 없는 사람들이 소리 내면서 먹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밥 먹을 때 남도 봐야 되지만 나도 잘 봐야 돼. 세 번째는 제일 맛있는 거 먼저 먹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네 번째는 반찬 투정하는 사람. 뭐가 습관이에요? 불평이 습관인 사람. 여러분, 반찬을 투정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제 삶의 중요한 원칙 가운데 하나도 절대 밥을 차려줬을 때 반찬 투정하지 않기가 원칙이기는 하나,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아, 쉽지 않아요. 그러나 불평하지 말아야지. 왜 그럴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불평하고 불만하는 거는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입에서는 불평과 불만이 나오면 안 돼. 왜 그럴까요? 우리가 불평불만하다는 것은 감사하지 못한다는 거야. 근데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을 차려주는 게 다 하나님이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이 있잖아.
그게 다 뭐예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지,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고. 그런데 우리가 불평하고 불만한다는 것은 누구에 대한 불평이에요? 결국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평이 되기 때문에 절대 우리가 불평과 불만은 불신앙의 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돼요? 첫 번째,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믿음의 말만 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말에 대해서 두 가지 비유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배를 보라. 아멘. 배를 보면 배가 어때요? 크지. 그리고 때로는 광풍에 밀려갈 때도 있지. 그런데 지극히 작은 뭐로서? 키로서. 키는 뭐냐면 그 배의 우, 그 방향을 조정하는 핸들과 같은 거잖아요. 그게 누구의 뜻대로 운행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사공의 뜻대로 그 큰 배를 운행하게 되는데, 말이 그와 같다는 거예요. 말이 작은 혀를 통해 입을 통해 나타나지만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의 방향을 이끌어가는 게 우리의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돼? 긍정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해야 우리의 삶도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거고 긍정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만약에 행여 우리의 말이 부정의 말을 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부정을 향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갈렙의 고백, 민수기 십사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여호와를. 아멘. 갈렙의 고백이 뭐냐면 여호와를 뭐 하지 말라고요? 거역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이르러서 정탐꾼들이 보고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보고서 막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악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땅을 주시려면 쉽게 정복할 수 있는 땅을 주시지 왜 이런 땅을 주십니까? 우리가 그들의 먹이가 되지 않습니까? 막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뭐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불평하고 있냐고, 불만하고 있냐고. 그거는 하나님의 거역하는 일이니 갈렙의 고백이 하나님을 거역하지 마. 오히려 그 땅이 우리의 먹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능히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어. 믿음의 말을 고백하는 자는 그 믿음대로 그 땅을 정복하지만 그렇지 못한 이들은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여러분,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이잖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지. 아, 때로는 당연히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속상한 일 왜 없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입에서 불평을 하고 불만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는 말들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이건 불신앙이에요. 이건 신앙의 문제라는 겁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의 말은 배의 키와 같아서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절대 부정이 아닌 긍정의 말을 하고 소망의 말을 하고 믿음의 말을 하면서 우리의 삶이 긍정의 삶과 소망의 삶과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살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아멘. 얼마 전에 가정상담 전문가가 나와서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엄마들이 딸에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말을 이렇게 소개하는데 그중에 제가 두 가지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엄마들 절대 딸에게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첫째는 너도 딱 너 같은 딸 낳아라. 아, 이 말이 뭐예요? 내가 너 때문에 지금 고생하는데 너도 네 같은 딸 낳아서 너도 좀 고생 좀 해봐, 이런 얘기예요. 물론 뭐 자식을 키우다 보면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지. 속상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속상할 일 많지. 그래도 어떻게 자식한테 너도 고생 좀 해, 이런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하라, 하지 말아야 될 말, 너 하는 짓이 꼭 네 애비 닮았어. 이 말은 전문 용어로 일타쌍피입니다. 한 가지 말로 두 사람을 완전히 보내는 거예요. 아빠와 딸의 인격을 완전히 모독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언어폭력이에요, 사실은. 다 뭐냐면 이 두 가지 말의 특징은 상대를 죽이는 말입니다. 죽이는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우리가 가정 안에서 누군가를 죽이는 말을 하고 있다니까. 나도 모르게. 빌어먹을 놈. 꼭 네 애비 닮아가지고. 이게 누군가를 죽이는 말들이야. 가정을 죽이는 말들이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은연중에 우리가 우리의 입에서 죽이는 악과 같은 독과 같은 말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에 대한 두 번째 비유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에 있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아멘. 혀는 곧 뭐라고요? 불. 그래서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힐 수도 있지만 삶의 수레바퀴를 어떻게 해요? 불살른다는 거예요. 혀는요, 불과 같은 엄청난 파괴력을 갖고 있어서 우리의 삶을 다 태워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의 삶을 태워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태워버린다는 게 뭐예요? 태워 없애는, 파멸시킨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의 말이 누군가의 삶을 죽일 수 있다니까. 요즘에 사회적인 가장 큰 문제도 뭐예요? 이 에스엔에스가 발달되면서 누구에 대해서 그냥 막 악플을 달고 악평하고 결국 진짜 그거에 못 이겨서 죽는 사람들이 생기는 게 요즘의 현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말을 해야 돼요? 누군가를 죽이는 말이 아닌 살리는 말만 해야지. 우리가 가끔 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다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이런 얘기. 그럴 때 있으신가요? 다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어. 그런데 이런 말을 듣는 사람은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안 좋을 때가 더 많아. 왜 그럴까요? 다 너를 위해 하는 말이야 하고 말하면서 거의 다가 지적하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지적하는 말로 사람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사람 안 바뀝니다. 기분만 상하지. 여러분, 사람을 바꿔내는 말은 지적의 말이 아니에요. 사람의 바꿔내는 말은요, 오히려 위로와 격려의 말이 사람을 바꿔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남편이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월급을 가져왔어. 근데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월급이라고 가져왔냐고. 좀 열심히 좀 일해보라고. 딱 이렇게 지적을 했어. 그럼 남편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그래, 내가 좀 더 열심히 일해서 월급을 조금 더 많이 가져와야지. 그렇게 생각할까요? 안 생각할까요? 남자분들. 안 생각합니다. 그런데 비록 월급을 조금 가져왔어도 그 아내가 나는 그래도 당신밖에 없어. 당신이 최고야. 아멘들을 안 하시는데. 이렇게 얘기하면 남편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여러분, 지적의 말은 절대 누군가를 바꿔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위로해주고 격려해줄 때 그 사람이 바꿀 수 있는 거지. 여러분, 우리의 말이 가정에서 과연 가족들을 살리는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목회자를 향해서도 성도들을 향해서도 내가 행여 죽이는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죽이는 말이 아닌 누군가를 살리는 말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을 살아나게 하고 우리의 교회를 살아나게 하고 결국에는 내 삶도 살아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찬송의 말을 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찬송의 말을 해야 합니다. 아멘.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의 그 강의를 듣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교우분들이 이제 먼 데로 이사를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교회를 옮기게 되면 교회를 정해야 되는데, 어떤 교회를 정해야 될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두 가지를 예를 들어주더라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교회 가서 성도들의 말을 들어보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말이 상대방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은혜로운 말을 하는지, 아니면 그 성도들의 말이 되게 거칠고 어, 누군가를 죽이는 그런 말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봐야 될 건 성도들의 삶을 보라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교회에서는 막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지만 과연 가정에서도 좋은 아버지가 되고 있고 좋은 어머니가 되고 있는지, 회사에 나가 일터에 나가서도 좋은 상사로서 일을 하고 있는지, 좋은 일꾼으로 일하고 있는지 그 삶을 보라는 거예요. 결국 뭐냐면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좋은 성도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그러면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예요? 말과 행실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해야 돼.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나가서도 우리의 말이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을 나타낼 수 있는 향기로운 말이 돼야지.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한 입에서, 아멘. 한 입에서 찬송과 뭐가 나오는도다? 저주. 이건 마땅하다는 거예요? 마땅하지 않다는 거예요? 마땅하지 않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우리의 입에서 누군가를 저주하고 악평하는 말이 나올 수 있겠냐는 거지. 누군가를 공격하는 말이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남을 자꾸 정죄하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의 입을 막아야지. 손으로라도 막아야지. 옛날에 그런 영화가 있었잖아요. 그 어떤 그 사람이 연설을 하는데 자꾸 속에 있는 말이 막 그냥 막 거침없이 나와, 막아지지 않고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영화 모르시나요?
아, 잘 모르시는구나. 어, 그런 영화가 있어. 그래서 여자 주인공이 정치를 하는데 막 연설을 하는데 막, 막 비방의 말이 막 그냥 서슴없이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막 그냥 너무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나중에는 이제 뭐가 속에 있는 말이 나오려고 할 때 어떻게 해요? 막 입을 막아. 입을 막는데도 이게 나와요, 안 나와요? 막 나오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결국 오늘 성경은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돼야 된다, 그리스도인들이 얘기하는데 이게 자꾸 속에 있는 안 좋은 말들이 이게 나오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라는 거예요? 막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손으로 막아집니까? 막아지지 않아요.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성령님밖에 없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말과 행실을 막아줄 수 있어. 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까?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다스림을 받을 때 우리의 말이 성령님이 기뻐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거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말을 성령께서 제어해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다스림을 통해 우리는 오직 어떤 말만 해야 되느냐? 찬송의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찬송의 말이라는 게 뭐예요? 찬송을 부르라는 걸까요? 찬송이 뭐예요? 일종의 감사입니다. 우리가 찬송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 찬양대도 찬송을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게 찬양인 거예요. 찬양의 말을 하라는 것은 늘 감사의 말만 하며 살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악하고 불평적인 말을 하냐는 거지. 찬송의 말을 하는 사람인데 두 가지 말이 겸하여 나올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불평의 말, 불만의 말, 누군가에게 악평의 말, 저주의 말이 나올 때는 성령으로 막고 오직 우리는 찬송의 말, 하나님 앞에 늘 감사의 고백을 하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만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예요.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입에서 행여 저주의 말이 나오지 않도록, 악평하고 공격적인 말이 나오지 않도록 성령으로 다스리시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찬송과 감사의 고백으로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가끔 어떤 분들을 보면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며 사는 분이 있어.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 막 이런 얘기를 아예 그냥 다 진짜 해요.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해야 할 말을 해야지. 해야 할 말은 뭐예요? 오늘 세 가지. 믿음의 말, 누군가를 살리는 말, 찬송의 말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결론은 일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무엇이 많이 되지 말라고요? 선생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이렇게 누군가를 지적하려고 그래. 가끔 어떤 분은 어우, 너 뚱뚱해. 살 좀 빼. 이런 말을 하는 분이 있어. 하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되잖아. 우리는 자꾸 선생이 돼. 선생이 뭐예요? 가르치려 하는 자들입니다. 누군가를 자꾸 가르쳐 드리려고 그래. 근데 아까 이 본문 일 절의 말씀 다시 보면 누군가를 자꾸 가르치고 너 그거 옳고 그것은 틀렸어. 자꾸 우리가 가르치려는 선생이 되면 선생된 우리가 더 큰 뭐를 받게 돼요? 심판을 받게 돼. 말이 많아질수록 오히려 그게 화가 되고 그것이 안 좋은 열매가 돼서 결국엔 그게 우리에게 심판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에게 뭘 말씀해요? 말에 있어서 신중해야 돼. 말에 실수가 없어야 돼. 우리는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 우리의 말이 온전하게 갈구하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볼 줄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 사도는 왜 이 말씀을 하고 있을까? 그 당시 교회가 그랬어. 신앙의 연륜이 깊어가면서 신앙의 성도들이 신앙의 기준이 높아지면서 누군가를 자꾸 자기네 신앙의 기준으로 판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죄하고 비판하기 좋아하고 그런 선생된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선생 같은 누군가를 자꾸 비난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그 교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어가는 겁니다. 은혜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생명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는 말을 하시는 분이야. 우리를 세워가시는 분이지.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우리 Sakang Church 성도님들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라는 거예요. 특별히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되고 말을 할 때는 이 세 가지 말만 해야 돼. 첫째는 불신앙의 말이 아닌 어떤 말을 해야 돼요? 믿음의 말을 하고, 누군가를 죽이는 말이 아닌 어떤 말을 해야 돼요? 살리는 말을 해야 되고, 저주의 말이 아닌 무슨 말을 해야 돼요? 찬송과 감사만 고백하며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해지시고 우리의 교회가 믿음의 온전한 교회로 서가기를 원하고 우리의 바른 말과 행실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우리가 말의 권세를 가지고 말의 온전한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말에서 불신앙의 말, 누군가를 죽이는 말, 저주의 말들은 성령으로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하며 누군가를 살리는 말을 할 줄 알며 오직 찬송과 감사의 고백으로만 살아가는 자가 되어 이 시대의 믿음의 온전한 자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 살아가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자리에서 다 일어나셔서 우리 파송 찬송하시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지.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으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역사하심이 말의 권세를 잘 사용하여 믿음의 말, 살리는 말, 찬송의 말을 통하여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며 하나님께 오직 영광이 되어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